아, 여기는 청간리 해변 바로 옆에 있는 천진 해변입니다. 천진 소담 펜션. 여기 화장실도 있고요. 주차장은 여기서 차박 가능합니다. 아, 데크를 다 치웠네요, 여기. 데크 쫙 해놓으면 데크에서 캠핑도 할 수 있는데, 아, 천진. 이거 갈매기가 가짜구나. 나 진짜인 줄 알고 갈매기가 여기. <laughs> 천진해변. 아, 오케이 다이브 새로 지었네요, 저기. 글래스 하우스. 글래스 하우스. 아, 요즘에 카페들, 스테이, 펜션들, 뭐 엄청납니다. 엄청나게 많은 카페와 스테이, 펜션들이, 아, 해변마다 아주 계속 생겨나네요. 아, 바람만 안 불면 참 좋은 날씨인데, 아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. 예, 천진. 아, 멋있다. 여기도 이렇게 차박을 할 수 있습니다. 저 주차 라인 보이죠? 제가 예전에 저기 위에서 장모님하고 우리 와이프하고 셋이서 저기서 차박을 했었는데, 아, 참. 장모님은 하늘나라 가시고, 그래도 장모님하고 캠핑카로 여행 한 두 번 했습니다. 돌아가시기 바로 전에 여행하고 몇 달 뒤에 돌아가셨어요. 그래도 참, 아, 네, 캠핑카가 그래도, 저희 부모님은 같이 여행을 못했습니다. 저희 부모님은 일찍 돌아가셔서 그래도 많은 추억거리가 있는 캠핑카입니다. 지금 이제 3년 반 됐는데요.
장모님하고의 추억도 있고요. 우리 가족들하고 가족여행도 많이 갔죠. 그리고 또 동생하고 여행도 많이 했죠. 아무튼 캠핑카가 뭐 가격은 좀 비싸지만 그래도 3년 반 동안 제게 아주 많은 추억과 큰 선물을 주고 있습니다. 잘 산 거예요. 잘 산 것 같아요. 아니, 잘 샀어요, 아주. 야, 한번 계속 한번 가볼까요, 위로? 여기도 펜션들이 엄청 많습니다. 이쪽에. 예전에 여기 어디 펜션에서 한번 캠핑카 사기 전에, 제가 캠핑카 구입하기 전에는 이 펜션을 많이 이용했어요. 동해에 있는 펜션들을 가족여행으로 거의 한 달에 한두 번씩 왔으니까요. 1박, 2박 이렇게 했는데, 그 펜션 비만 해도 몇 천만 원 될 겁니다. 10년 넘게 펜션을 또 이용을 했으니까요. 근데 이쪽으로 쭉 가면 봉포 해변입니다. 봉포. 이게 제가 이쪽에 캠핑카로 한 네다섯 번 이상은 온 것 같아요. 동해는 뭐 수십 번 왔죠. 동해는 특히 주문진. 주문진은 진짜 캠핑카로도 수십 번, 또 가족여행 펜션 이용도 수십 번. 거기서 주문진항 회센터에서 사먹은 회값만 해도 제가 보기에는 몇 천만 원입니다. 엄청 먹었네. <laughs> 제가 회를 좋아해서. 참. 여기서 멈추겠습니다. 안전상 마칩니다.